여러분은 어떤 사람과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계시나요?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또 그를 가까이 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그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2023년 신년특별기도폭풍집회 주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1월 6일 대구동신교회 문대원 목사, 1월 13일 새로남교회 오정호 목사, 1월 20일 남솔교회 화정부 목사, 1월 27일 강남중앙침례교회 최병락 목사. 새로운 한 해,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모시고 진정한 복을 누리는 시간. 2023년 신년 특별기도 폭풍집회 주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